이런 음식물 쓰레기가 당장 내 집 앞에 쌓일지도 모릅니다. 처리 비용 문제가 해결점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요. 음식물 폐수 저장 탱크가 이월 중순이면 한계에 다다른다고 합니다. 윤범기 기자입니다.
서울 성북구의 한 아파트 앞. 음식물 쓰레기가 보름 가까이 수거되지 않으며 가득 쌓여 있습니다. 올해부터 음식물 폐수를 바다에 버리지 못하게 된 업체들이 처리 비용 문제로 수거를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.
이 가격에 어느 지금 어느 업체가 자기 죽으려고 이걸 계약하겠습니까?
구청 측도 예산 문제로 난색을 표하면서 여전히 접점을 찾지 못하는 상황입니다.
물가 상승 요인, 인건비 이런 게 다 우리가 반영을 해줄 수 있는 입장이 못 되거든요. 관이라는 데가.
문제는 민간시설의 폐수 저장 탱크도 한계가 다가오며 다음 달 중순쯤에는 이 차 쓰레기 대란이 현실화될 것이란 점입니다. 이곳은 하루 오백 톤의 음식물 폐수를 처리하는 공공처리시설입니다. 이런 처리시설이 주민들의 반대와 자치구의 늑장 대응으로 설립이 늦어지면서 오늘날의 쓰레기 대란을 초래했습니다.
그 은폐수를 해양 배출하던 문제를 지금 그 육상 처리의 대책으로서 이제 시설 투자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이제 법의 어떤 문제성으로 더 연장이 될 거라는 막연한 기대 때문에 저희는.
결국 예고된 음식물 쓰레기 대란이 시시각각 다가오면서 시민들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. 엠비엔 뉴스 윤범기입니다.